네, 안녕하세요. 범카TV 시청자 여러분, 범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아우디의 Q5 스포트백 45TFSI 콰트로 모델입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자, 본격적인 시승에 앞서서 이 차량을 협찬해 주신 우리 아우디 바이에른 오토 장암전시장의 박성기 대리님 대단히 감사드리고, 아우디 차량 구매 문의나 그리고 오늘 나간 Q5 영상 보고 내가 이 차에 좀 관심이 있다, 문의라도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하단에 나가는 연락처로 아무 때나 편하게 전국 어디서나 연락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Q5 스포트백 45TFSI 콰트로 모델, 어우 길어요. <laughs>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 Q5 스포츠백 같은 경우는 정말 디자인이 되게 공격적이고 좀 아름다움, 이런 것들이 잘 섞여 있는 그런 외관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라이트는 일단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아우디의 상징과 같은 이 그릴이 좀 많이 커요. 어떻게 보면 좀 부담스럽게 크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전체적인 사이즈를 딱 봤을 때는 크게 이상하지 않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전 마음에 들고, 측면부를 보시면 이게 일반 SUV 모델보다 전장이 10mm 정도 길어요. 한 4690 요 정도 되는 전장을 가지고 있어서 경쟁 차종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이 Q5가 가장 짧은 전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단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이 지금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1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는데, 휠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냥 so so, 이 위에 프리미엄 등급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20인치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거든요. 디자인만 봤을 때는 확실히 20인치가 조금 더 이쁜 모습을 갖고 있다. 스포츠백답게 뒤로 가면서 이 떨어지는 이 쿠페형의 요 라인이 굉장히 이뻐요. 최근에 아우디는 요 자동차의 디자인 요런 부분을 되게 잘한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특이한 부분이 있다면 이 손잡이인데, 손잡이가 바로 이렇게 덜컥 열리는 게 아니고 살짝 위쪽으로 해서 개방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에서 디자인에 살짝 힘을 뺐다고 저는 좀 생각하거든요. 막 전면부나 측면처럼 뭔가 되게 세련되고 멋을 많이 부린 느낌이 아니고, 그래도 후면부는 살짝 좀 단정한 그런 느낌?
자, 이번에는 실내를 보실 텐데, 제가 이 Q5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외관 디자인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 실내가 조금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최근에 아우디 차량들만 봐도 실내가 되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들을 많이 보여주는데, 요 Q5 같은 경우는 지금의 아우디가 아니고 예전에 아우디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실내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2024년인 지금 봤을 때는 요거 좀 투박하다, 좀 아쉽다, 요런 느낌이 강하고, 경쟁 차종들과 비교를 해봐도 이 실내는 좀 가장 떨어지지 않나. 자, 먼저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아우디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전형적인 스티어링 휠. 요거 개인적으로는 살짝 림의 크기가 조금만 더 작았으면 이렇게 만졌을 때 요런 느낌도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뭐 조향감각 같은 경우도 아우디가 조향감각 세팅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정말 이 조향감각 세팅이 잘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뭐 스티어링 휠의 조작감이나 요런 부분들은 상당히 마음에 든다. 자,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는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 시인성이 되게 좋아요. 저는 이 아우디에서 사용하는 이 계기판 스타일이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거기다 요 가운데 내비게이션 화면이 딱 뜨는데 스티어링 휠에 있는 view 버튼을 딱 누르면 굉장히 내비게이션 화면이 크게 나온다는 점, 저는 요 점도 되게 마음에 들고, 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도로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저 앞에 갈림길에서 뭐 이쪽으로 빠져라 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할 때. 그런데 그 그래픽은 제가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그 그래픽이 조금 아쉽다는. 자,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가시면 요즘 보기에는 굉장히 귀여운 디스플레이 화면이 여기 딱 박혀 있어요. 박혀 있는 건지 붙어 있는 건지 조금 애매해 보이는, 뭐 조작해 봤을 때 조작감이 나쁘지 않고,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뭐 최근에 아우디에 적용되어 있는 이 디스플레이 화면들을 보면 위아래로 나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 뭔가 다 터치 방식이라서 뭣도 있고 막 그렇긴 한데, 조작을 할 때 특히나 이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 윗부분에 화면이 나오고 이 아래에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에 터치 화면이 나와서 이게 주행하면서 조작하기가 좀 되게 불편하거든요. 하지만 이 Q5에 적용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 같은 경우는 되게 단순하긴 하나 직관성 면에서는 다른 아우디 차량들보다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단의 공조장치는 이 Q5 자체가 디스플레이 화면이 두 개로 나눠진 구조가 아닌 디스플레이 그리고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막 다이얼이나 이런 버튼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 구성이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좀 별론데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좀 투박해 보이죠, 경쟁 차종들 대비해서. 하지만 직관성이 굉장히 뛰어나죠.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도 조작하기에 되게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는 요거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 부분도 최근에 아우디랑 좀 많이 다르죠. 제가 아우디 차량들 리뷰하면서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이 중앙이나 이쪽에 수납 공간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Q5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자, 보시면 요 앞쪽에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기어 레버 우측에도 있고, 뒤쪽에 컵홀더, 그리고 그 뒤로도 휴대폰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게 근데 사이즈가 좀 애매해요. 인간적으로 뭔가 되게 넓은 수납 공간이 아니고 짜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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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잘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뭐 일단은 수납 공간이 많은 걸로. 그 다음에 시트로 넘어가시면 이 기본 트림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시트는 앉았을 때 몸을 되게 잘 잡아준다, 그런 느낌이 살짝 부족하고, 그리고 등받이 쪽이 좀 되게 단단한 느낌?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시트는 좀 아쉽다. 이 프리미엄 등급에 적용되어 있는 그 스포츠 시트가 훨씬 좋지 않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통풍은 이 프리미엄 등급으로 올라가야만 있다는 점, 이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으로 넘어가시면 제 키 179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했을 때 그래도 무난한 공간이 나오죠. 이 차의 전장이 좀 짧죠. 이 경쟁 차종인 뭐 X4라든가 Glc쿠페, 그리고 뭐 쿠페형은 아니지만 Gv70 요런 차들보다 이 전장은 짧은데 그래도 뒷좌석 공간은 그래도 꽤나 괜찮은 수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스포츠백이기 때문에 이 쿠페 스타일로 뒤로 쫙 떨어지잖아요. 요런 차들의 단점 중에 하나가 헤드룸이 가끔 좁은 경우가 있어요. 제가 앉았을 때 머리가 닿는 그런 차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Q5 스포츠백의 경우에는 헤드룸에도 조금 여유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이루어져 있고, 딱 열었을 때 공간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런 뭐 스포츠백이나 쿠페형 차량들을 보시면 아무래도 뒤로 떨어지는 라인 때문에 트렁크 공간에서 손해를 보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이 Q5 스포츠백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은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2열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2열 시트까지 폴딩하면 그래도 꽤나 넓은 공간이 나온다. 자, 이번엔 주행으로 넘어가 볼 텐데, 일단 시트 포지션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시야적인 부분은 충분히 좋아요. 이런 차들이 보통 후방 시야, 이 룸미러로 보이는 뒷부분이 좀 좁을 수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에 후방 시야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뭐 시야적인 부분 되게 만족스럽고, 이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좀 높은 SUV들이 있어요. 높아서 아, 요거보다 조금만 더 낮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시트 포지션, 이 높낮이 제가 지금 가장 낮춰서 앉았는데 제가 딱 좋아하는 SUV에서 괜찮다 싶은 그런 시트 포지션이 나온다는 점, 그래서 뭐 시트 포지션이나 시야 요런 거는 상당히 마음에 든다. 제가 지금 이렇게 쭉 주행을 하고 있는데 아우디 차량에서 되게 만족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 이게 뭐 별거 아닐 수가 있는데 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이 옆에 차량들이 있었을 때 보통 사이드 미러나 이런 부분에 옆에 차가 있다는 불빛이 딱 들어오잖아요. 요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 미러 안쪽에 되게 크게 점등이 돼요. 그래서 요 부분 되게 쏠쏠하다. 이 차의 powertrain을 보시면 2000cc 가솔린 터보 엔진에 7단 S트로닉 DCT죠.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출력이 한 265마력, 그리고 토크가 한 37.7 정도의 수준인데, 요 정도 출력이면 경쟁 차종들 대비해서도 무난한 수준이다, 괜찮은 파워를 갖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차의 공차 중량이 결코 가벼운 차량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제로백 성능이 공식적으로 6.1초 정도 수준이니까 뭐 가속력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없다. 그리고 최근에 아우디에서 사용하는 이 S트로닉 DCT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말 그대로 그 DCT 특유의 이 변속에서의 울컥거림, 요런 느낌, 그게 시내 구간, 정말 이 변속이 잦은 시내 구간을 운전할 때 이게 은근히 짜증, 스트레스로 좀 다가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뭐 자동 변속기보다 변속이 빠르고 그리고 연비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좋은 그런 경향이 있지만 그 울컥임에서 오는 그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이 아우디 차량들을 타보면 울컥임이 있긴 있어요. 이게 DCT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데, 정말 울컥임을 최소화했기 때문에 가끔씩 이게 진짜 DCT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드는. 자, 그리고 승차감을 말씀을 드리자면, 승차감은 우리들이 흔히 아는 독일차의 그 탄탄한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어요. 패밀리용으로 사용하기에도 크게 무리 없을 정도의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다는 점, 요 점도 굉장한 이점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번엔 이 차의 주행 성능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winding 코스로 왔는데, 지금 영하 8.5도예요. 요즘 계속 추운 날씨였죠. 그래서 안전에 유의하면서 좀 살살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행 모드는 다이나믹 모드로.
자, 그리고 사실 두 번째 촬영이에요. 제가 찍었는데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 <laughs> 지금 winding 코스를 다시 뛰게 됐는데, 자, 일단 핸들링은 굉장히 좋아요. 아우디가 가만 보면 이 핸들링 세팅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막 BMW처럼 완전히 공격적이다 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이 핸들링 능력을 갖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Q5 스포트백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전자식 4륜 구동이 적용이 돼 있어요. 아우디에서는 울트라 콰트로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평상시에는 구동력을 앞쪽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쭉 이렇게 달려나갈 때는 구동력을 앞쪽으로 주지만, 이런 4륜 구동의 필요성이 느끼는 경우에는 이 네 바퀴로 구동력을 보내주는데, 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특히나 이렇게 해서 가속, 다시 감속, 코너를 돌죠. 이 변속기 반응 진짜 DCT가 역시 변속 반응이 굉장히 빨라서 좋아요. 이렇게 다시 가속이 이렇게 필요한 순간, 요럴 때 네 바퀴가 이 지면을 딱 짚고 나가는 느낌, 요 느낌 굉장히 세팅을 잘했어요. 진짜 이 콰트로 부분에서는 아우디가 정말로 잘하지 않나. 이 롤에 대한 억제도 굉장히 잘 해놓은 편이고, 이렇게 노면이 좀 많이 미끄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우디 Q5 스포츠백이죠. 아우, 굉장히 안정적으로 달려요. 제가 지금 날씨만 좋았으면 이거보다 훨씬 빨리 달렸을 텐데, 아무래도 위험하게 차를 몰 수는 없죠. 그리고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전반적인 주행 느낌, 이 핸들링 느낌이 정말로 즉각적이고, 되게 예민해요. 느낌 되게 좋은데? Down, up, down, up. 진짜 변속 반응만큼은 DCT가 최고다. 거기다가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울컥거림은 크게 없어요. 정말 이 아우디의 S트로닉 이 울컥거림을 정말로 최소화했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타는데도 크게 거부감이 들지 않는다. 이런 장점이 작용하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우디의 Q5 스포트백 45 TFSI 콰트로 기본형 모델이죠, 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최근에 이 독삼사에서 아우디가 좀 많이 밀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없지 않아 있는 게 아니고 좀 많이 밀리는 게 사실이에요. 많이 저평가가 되고 있는데, 이 Q5의 경우에는 경쟁 차종들과 비교해 봤을 때 전혀 꿀리지 않는 그런 차량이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드네요. 뭐 공간이면 공간, 뭐 옵션이면 옵션, 이 기본형 등급 같은 경우는 옵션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이 차에서 없는 통풍 시트, around view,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기능들은 이 프리미엄 등급에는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상관없다고 보여지고, 거기다가 주행성도 괜찮아요. 어느 정도의 편안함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다이나믹 모드로 주행을 했었을 때는 꽤나 괜찮은 재밌는 그런 주행 성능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운동선수나 아니면 뭐 게임 캐릭터라고 생각되면 막 한 가지가 경쟁 차종들에 비해서 엄청나게 뛰어나진 않아요. 와, 이 부분은 진짜 이게 갑이다 라는 부분은 없는데, 오각형의 캐릭터 같은 거지. 두루두루 살펴봤었을 때 어디 하나 모자람이 없어. 그리고 그 모자람이 없는 이런 능력치가 전체적으로 많이 높아요. 저는 정말로 매력 있는 차라고 느껴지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실내, 이게 좀 2024년에 보기에는 좀 안타까운 실내예요. 뭐 이거 같은 경우야 뭐 곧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오니까 그때를 뭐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아우디 바이에른 오토 의정부 장암지점의 박성기 대리님, 여기 연락처 한번 싹 나가니까 요 Q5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저는 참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차량으로 돌아오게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